다른 분의 수학여행이란 공포글을 보고 저도 써보는데요. 솔직히 이 사건을 겪은 저와 같이 숙소에 있던 애들은 모두 시겁한 사건이었습니다. 때는 2008년, 이 일을 겪은 지 1년도 채 안 되었네요. 보통 고2 때 제주도로 수학여행을 가잖아요. 우선 간단히 전 비행기도 처음 타보고 제주도 설명도 해가면서 이야기의 전개를 시작하겠습니다. 경험담을 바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스크롤을 조금만 내리시다 보면 줄이 쳐진 곳이 있으니 그곳부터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수학여행을 일, 월, 화 이렇게 3일을 잡아서 갔다 오는데 학교에서 무조건 학교에 7시까지 오라는 겁니다. 7시에도 일어나기 힘든 애들을 상대로 아침 7시까지 전원 집합해서 버스를 타고 가야 된다는 것이죠. 솔직히 저도 지각하는 애들이 좀 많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저희 과에 한 명만 빼고 전원 집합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저희 과의 그 한 명은 안 가게 되었죠. 아무튼 인천국제공항이 아닌 김포공항으로 버스를 1시간인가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그때 설레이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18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비행기라는 건 처음 타보는 것이라서요. 전 두근두근 거리는 마음을 가지고 김포공항에서 하차를 했습니다. 근데 엄청 크더라고요. 공항이라는 게. 게다가 면세 제품이 많더라고요. 세금을 감면해주는 제품들이요. 아무튼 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로 이동하러 가면서 공항 안에 있는 비행기 근처까지 타고 이동하는 이상한 버스가 있더라고요.
그 버스를 타니까 그 고속버스 냄새 있죠. 그 냄새가 진동을 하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애들 다 멀미하고 창문 열라고 소리치고 아주 난리가 아니었죠. 아무튼 꾸역꾸역 비행기에 도착해서 비행기에 올라타서 스튜어디스 분들도 보고 전 설레이는 마음으로 안전벨트도 차고 세계지도랑 긴급 상황일 때 산소 마스크나 낙하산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읽으면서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오렌지 주스도 먹어보고 그렇게 1시간 정도를 날아서 제주도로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제 경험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숙소에 도착한 시각이 6시 정도였습니다. 학교 측에선 뭐 학생들 편하게 해준다고 밥을 먹인 다음에 자유시간을 주더라고요. 딱히 첫날이어서 할 것도 없었나 봅니다. 게다가 고2 수학여행은 진짜 주위 사람들 말처럼 놀게 놔둔다더니 그 말이 정말 사실이더라고요. 근데 한 방에 애들은 한 6, 7명 들어있는데 TV가 한 대밖에 없고 채널도 고작 정규방송 몇 개랑 영화 채널 한 개 정도? 그래서 저희는 할 게 없어서 애들 뒷담 하나 주고받으며 웃고 즐기다 보니 시간은 벌써 10시를 넘겼더라고요. 전 성격이 집 떠나서 며칠 외박을 하게 되면 집에 안부 전화를 자주 하는 성격입니다. 안 그러면 불안해져서 불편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숙소가 휴대폰이 방 안에선 잘 안 터지고 창문에 바짝 붙어 있으면 잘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전 애들이랑도 놀아야 하니까 혹시 전화가 올 경우를 대비해서 매너 모드를 해제하고 창문 틀에 놓았습니다. 창문 밖에는 딱 창문에 정면으로 붙어서 밖을 내다보면 넓게 잔디가 깔린 작은 공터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공원 비슷한 곳이 보였습니다. 아마도 캠프파이어를 하는 곳같이 보였죠. 아무튼 10시쯤에 휴대폰을 창문틀에 놓으면서 밖을 내다보았을 때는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깜깜하고 그냥 조용하길래 왠지 두려운 느낌까지 들더라고요. 그래서 커튼을 친 다음에 1시간가량을 놀다가 문득 휴대폰 생각에 휴대폰을 가지러 갔는데 밖이 상당히 시끄럽더라고요. 밤 11시인데 말이죠.
아, 어떤 자식들이 우리처럼 잠 안 자고 떠들어대나 보네. 야, 그냥 무시해. 근데 자세히 들어보니까 그게 남자 목소리가 아니라 여자애들이 서로 모여서 깔깔대는 소리 있죠. 여자분들이 불쾌하실 수도 있는데 여자애들이 서로 모여있으면 소란스럽잖아요. 그런 소리가 나는 겁니다. 어? 야, 여자들도 와있나 본데? 18살. 한창 이성의 눈을 뜨고 궁금한 것이 많은 나이 아닙니까? 여자애들이란 소리에 방 안에서 TV를 보는 애들도 순식간에 모이더군요. 야야야야야, 말 걸어보자. 그래. 그럼 가르자. 야, 그럼 진놈이 말 거는 거다. 오케이? 저흰 그래서 가위바위보로 선수를 정했죠. 물론 친구놈이 걸려서 저기요, 몇 학년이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고2인데요? 라고 화답이 오더군요. 그에 저흰 좋아서 발짝 뛰었죠. 그래요? 저희도 고2인데 어디 학교에서 오셨어요? 라고 저희가 학교를 묻자 잠시 조용하더니 저흰 그냥 친구들끼리 왔어요. 이러는 겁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미성년자인데 성인 허락 없이 비행기표를 살 수 있나? 하지만 그런 의문도 잠시 서로 다니는 학교 얘기에 학교 생활 얘기에 이상형 얘기, 아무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저희 모두 시끄럽게 떠든 겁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누군가가 문을 하고 두들기더군요. 그래서 저흰 놀래서 자는 척을 했죠. 이 자식들! 아직 안 자는 거 다 알거든? 빨리 문 열어! 보초? 겸으로 서 계시던 선생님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흰 이래저래 친구들이랑 얘기 좀 하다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게 되었다. 이제 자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자야 할 것 같아요. 그쪽도 잘 주무세요. 라고 친구놈이 여자애들이 있는 쪽으로 인사를 했는데 갑자기 조용해진 겁니다.
순간 저희는 의아했어요. 야, 저쪽은 우리가 갑자기 조용해지니까 문 닫고 자나 보다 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저희도 그냥 잤습니다. 그렇게 첫날 밤이 지나가고 저희는 일어나자마자 어제 있었던 대화를 자랑하려고 나갔습니다. 다른 애들은 남자들끼리 놀았는데 저희는 여자애들하고 대화를 했으니 남고에선 좀 이슈거리였죠. 그렇게 저희는 신이 나서 아침을 먹으러 식당에 내려가는데 뒤에서 선생님이 저희를 부르시더라고요. 이놈들, 어제 누구랑 얘기하다가 잠도 안 자고 그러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저희는 아, 여기 여자애들도 왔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저희랑 신나게 놀았어요. <laughs> 라고 웃음 섞인 말투로 말했습니다. 근데 선생님의 표정이 갑자기 진지해지시면서 무슨 소리야? 여자애들이라니? 이러시는 겁니다. 저희도 그때 아차 싶어서 웃음기가 싹 다 가셨습니다. 아니요. 그냥 애들끼리 놀러 왔다던데요? 라고 변명 아닌 변명을 했는데 그 후에 선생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저희 모두 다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슨 소리야? 지금 이 숙소엔 우리 학교 학생들밖에 없어. 저희는 그 말을 듣고 저절로 헐 이라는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아니에요. 선생님이 잘못 알고 계신 거 아니에요? 라고 되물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고. 안 그래도 공고 자식들이라 다른 학교 애들이랑 마찰 붙을까봐 일부러 우리 학교끼리만 있게 잡아놨는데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카운터에 가서 진짜로 저희 학교만 있는 거냐고 물으니까 카운터에서도 그렇다고 하더군요. 저희는 그 일을 겪고 선생님한테 매달리면서 제발 딴 방으로 보내달라고 무릎까지 꿇었던 기억이 있네요. 그래서 결국 남은 이틀은 친구들 방에서 잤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이상입니다.